할렐루야. 다니엘 기도회가 어느덧 일주일이 쑥 하고 지나갔는데요. 다니엘 기도회를 하면서 영적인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죠. 저도 그런 것 같은데요. 몸도 아프기도 하고 마음도 무너지기도 하고 예상치 않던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도 버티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요. 강한 크리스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러한 영적 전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지를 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디모데에게 고백합니다. 아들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저는 이 아들이라는 표현이 참 정겨우면서도 바울이 디모데를 얼마나 신뢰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게 되어졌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두 번째 감옥에 갇혔을 때 쓴 편지입니다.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동역자이면서도 아들과 같았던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부탁하면서 쓴 편지인데요. 바울은 그 아들에게 은혜, 은혜 가운데 강하고, 강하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강하다라는 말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 강하다라는 말의 원어를 보면 엔립 나무라는 말로 썼습니다. 저는 이 말이 어떤 의미인가 보면은 지속적으로 공급되어져서 얻는 힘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위로부터 부어지는 은혜로 말미암아 강하게 너희가 목회를 하라라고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딱 지금 저에게 주신 말씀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묵상하게 되어졌습니다. 저도 목회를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정체기도 오고 때로는 번아웃도 와서 지치게 되어질 때도 있는데요. 아마 이게 영적 공격이겠죠. 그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고 잘 아는 말이지만 누군가 탁 건드려졌을 때 그것을 통해서 엄청난 힘을 얻는 것처럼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딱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아들아, 네가 이, 어, 이 힘으로 하지 말고 위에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시는 그런 고백처럼 들려졌습니다. 저와 여러, 저도, 저처럼 여러분들도 우리 다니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붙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래 매일마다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은혜는 갑자기 어느 한순간 팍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내 삶 가운데 부어지는 은혜들이 쌓여갈 때 어느 순간 그것들이 나에게 강력하게 다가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아침에 이 말씀 묵상한 것도 너무나 중요한 것이겠죠. 여러분들이 힘내고 이겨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절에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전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됐는데요. 충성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믿을 만한 사람, 목회에서 함께 위임하고 맡길 수 있는 사람들을 찾으라 라는 것입니다.
목회는 어떤 한 사람의 특출난 기량이나 혹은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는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 생각되어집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혼자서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이유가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나만 잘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충성된 사람들을 잘 찾고 분별하며 세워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충성된 사람을 찾으라 라고 했을 때 저는 이 디모데를 좀 묵상하게 되어졌습니다. 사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루스드라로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잠시 거쳤다가 이 차 전도여행 때 이제 구체적으로 디모데가 언급되어지는데요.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지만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의 신앙 교육을 받아서 선택되었던 이 디모데를 바울은 눈여겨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신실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인정받았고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이 디모데를 불러서 동역자로 세웠던 것이죠. 우리가 사실은 어, 이 신앙생활 하면서 충성된 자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신앙교육을 잘 세워갈 수 있는 그러한 배경이 필요한 것이죠. 특별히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저도 어릴 적에 어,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쳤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덧 청년이 되어지고 결혼할 정년기가 되어지고 결혼도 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어느 순간 급, 급작하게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저는 그걸 생각한 게 충성된 사람들이 누굴까 했을 때 다음 세대를 잘 세워서 믿음 안에 말씀 안에 키워가는 것의 중요성을 좀 먼저 묵상하게 보게 되었는데요. 단순하게 우리의 신앙이 나의 구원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동역자로 키워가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성된 자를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바울은 세 가지로 묘사해주고 있는데요. 병사와 군복무하는, 아, 병사로 군복무하는 자와 그 다음에, 어, 운동하는 자, 그리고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충성된 자의 기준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난을 견디는 그리스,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라고 비유해주고 있는데요. 병사에게 요구되어지는 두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죠. 자기 생활에 얽매인다는 것은 무엇, 어떤 것이냐? 생계를 말합니다. 사실 저는 목회자로서 이 부분이 마음이 상당히 무거웠습니다. 저도 이미 가족이 있고 책임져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에 얽매이지 말라. 사실은 말은 쉬운데 삶 속에서 참 쉽지 않다라는 것이었죠. 근데 구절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해답이 나왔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내가 사실 우리가 실제 가운데 삶, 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생활에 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때로는 고난스럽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매이지 않았다. 저는 이 말씀을 참 깊게 묵상했는데요. 지난 이십 년을 생각해보면 지금보다 훨씬 힘들고 어려웠던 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고생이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때도 은혜로 넘어갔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근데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어지고 내가 책임지려 하다 보니까 무거워지기 시작했던 거였어요.
근데 그것들을 내려놓고 맡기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요, 염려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묵상한 게 그거예요. 내가 많이 소유하고 많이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얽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 앞에 맡기니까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미국의 복음주의 신학자 존 스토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건 단순성이다. 하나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붙들고 나가라. 그럼 너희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가운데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만 붙잡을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경기하는 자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경기하면 운동선수가 떠오르게 되어지는데요. 저는 요즘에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마라톤을 생각해 보게 되어졌습니다. 마라톤 할 때 예를 들어 경기를 하는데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거나 혹은 힘들다고 중간에 다른 길로 샛길로 가거나 그러면 절대로 완주 메달을 받을 수가 없겠죠. 쉽게 말하면 룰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보면 우리가 때로는 내 생각이 너무 앞서게 되어지고 내가 쉬운 길을 찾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목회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때로는 목회라는 게 너무 길고 내 뜻대로 되지 않고 편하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맞춰야 되고 때로는 눈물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하고 나는 편하게 쉽게 가고 싶은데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의 이후의 말씀을 좀 생각해 봤는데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눈에 눈은 이에 눈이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오히려 왼뺨을 맞거든 오른뺨을 내밀고 겉옷, 옷을 달라가면 겉옷까지 주는, 어떻게 보면 손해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천국을 얻는 중요한 비결인 것이죠. 우리의 목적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천국의 상급을 얻는 것이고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의 세상의 방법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리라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인내하는 농부처럼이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충성된 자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농부의 비유는 때로는 우리가 어떠한 것을 인내할 때 인내하지 못하는 모습을 책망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사실 저도 목회를 이십 년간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열매를 막 그릴 때가 있습니다. 화려한 꽃들을 원하고 화려한 것들을 막 내가 원하는 어떤 꿈꾸는 것들을 그려보지만 때로는 그런 열매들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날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느니라.
왜 우리가 그 열매를 보고도 기뻐하지 못하느냐? 사실 뒤돌아보면은 많은 열매들을 맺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걸 감사하지 못한 이유가 우리가 바라보는 모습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얘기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내가 반드시 열매 맺게 할 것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여기서 나왔던 미쁘다라는 말이 그 말이거든요. 우리가 믿을 만하다, 신실하다라는 것인데 우리에겐 미쁨이 없습니다. 신실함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믿을 만하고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럴 때 인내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열매는 바로 구원의 열매입니다. 어떤 내 화려함이나 교회를 성장시키거나 숫자적인 부흥이 아니라 한 영혼이라도 온전하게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실된 충성된 자의 모습인 것이죠. 구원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히 쌓여가며 그것들이 인내하게 되어졌을 때 반드시 열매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힘들고 지친 싸움, 이 신앙에 끊임없이 달려가는 모습들, 때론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 너무나 힘들고 멀게만 느껴지지만 반드시 주님이 열매 맺게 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충성된 자의 모습, 충성된 자를 세우는 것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하는데 너무나 힘들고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길이 너무나 멀고 길게만 느껴지지만 충성되이 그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맡겨진 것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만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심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